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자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clears throat> 왕의 죽음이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막 찢어졌잖아요. 찢었다는 거는 들어가거나 뭔가 나왔다는 뜻이죠. 그죠? 닫혀 있는 것을 찢었다. 그런데 아래에서 찢었으면은 인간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위로부터 찢었다 그랬죠. 그러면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오는 거죠. 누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오시는 거예요. 위로부터 휘장을 찢었다. 이제 하나님이 나오셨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나오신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하나님이 나오셔요. 그럼 하나님이 나오신 그 십자가 골고다 언덕이 뭐가 되냐면 지성소가 되는 거예요. 지성소. 하나님이 나오시는 사건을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되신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로 나오시는 사건. 그게 십자가. 지금 얘기가 그 얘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안식일 전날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하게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라고 번역됐죠. 이거는 이제 소마. 근데 백부장이 내어줄 때는 예수의 시체를 내어주니라 할 때는 프토마. 그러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몸, 몸, 몸을 달라 한 거고, 백부장이 예수님의 시체라고 표현할 때는 프토마. 이거는 뭐냐면 생명 없는 그냥 시체, 덩, 시체. 표현이 달라요. 그러니까 요셉이 요구할 때에 예수님의 똑같은 시체인데 그거를 몸으로다가 바라보고 있고, 백부장이 내어줄 때에는 그냥 생명 없는 시체, 고기 덩어리 내어주듯이, 이런 묘한 대비들이 되게 재미가 있죠. 예수를 시체를 달라 하니까 빌라도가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자가 오래냐 하고 알아보고 푸토마를 내주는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듣, 듣더니만 뭐라 그러냐면 벌써 죽었을까? 이상히 여겨. 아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렇게 때리고 그랬으면은 당연히 죽죠. 그죠? 근데 벌써 죽었을까? 이상히 여겨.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안식일 전날 저물었을 때에 벌써 죽었을까? 보통은 며칠 더 사는데 안식일 넘어갈 텐데. 그러니까 예수님의 때 아닌 일찍 죽음. 근데 거기를 이상히 여겨. 이 말은요, 아, 이해가 안 가는데 이런 단어가 아니에요. 경이와 놀라움을 담고 있는 이야기예요. 경이롭다, 놀랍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죽음이 빌라도의 눈에도 어떤 죽음, 단순히 빨리 죽었다가 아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이 놀랍고 경이로, 경이로워 보일 만큼 위대한 죽음으로 지금 보인 거예요. 근데 그 의미는 몰라요. 이제 그, 그리고 나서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싸가지고 바위, 바위 속에다가 이렇게 막 파낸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집어넣고 돌을 굴려 무덤 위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것을 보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잘 설명을 들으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오죠. 마태, 마가, 누가 다 얘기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 갑자기 뚱딴지가 탁 튀어나와요. 아리마대의 요셉. 여기에 구약의 하나님의 약속하신 언약을 소환해서 기억하게 만드는 장치예요. 아리마대는 뭐냐면요, 아리마대 라마예요. 라마. 라마. 그러니까 지금 라마라고 하는 어떤 구약의 중요한 지명 하나를 확 소환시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장래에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리마대, 그냥 그게 라마. 그럼 라마가 뭐냐 이거예요. 라마가. 라마는요, 사무엘이 태어났던 땅이에요. 그리고 판결하던 곳이에요. 그리고 사무엘이 사무엘 앞에 사람들이 와가지고 라마에서 뭐라 하냐면 우리에게 왕을 달라 그래요. 이스라엘의 왕을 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이 왕인데 어찌 인간의 왕을 원하느냐. 그런데 하나님 거기에 실망하셔가지고 그냥 거기서 왕을 세우라 그래요, 사무엘한테. 그래가지고 라마에서 세운 왕, 하나님이 우격다짐으로 인간들의 이기적인 왕에 대한 요구에 우격다짐으로 마음에도 없이 세우신 왕이 누구냐면 라마에서 세웁니다. 그게 사울 왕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정통성은 사사, 사사들을 통한 하나님의 통치인데 하나님을 빼놓고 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에 마음에 반역을 일으켰던 땅, 그게 라마예요. 그런데 이 라마가 이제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왕을 주셨잖아요. 사울 왕 주시고 다윗 왕 주시고 솔로몬 왕 주시고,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의 왕국이, 왕에 의한 통치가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되죠. 그리고 북이스라엘도 망하죠, 앗수르에게. 그 다음에 유다가 연명하다가 바빌론에 의해서 망해요. 그때에 라마가 또 등장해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스라엘, 유다에 있던 많은 수많은 청년들과 지혜로운 어머니의 아들들이 끌려가는 곳, 끌려갈 때 모였던 곳이 라마예요. 그래서 라마의 곡소리가 들리니 이는 라헬의 울음소리로다. 라헬이 자기 자식을 잃었으므로 슬퍼하였다. 그러니까 이 라마라고 하는 땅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의 자녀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자식을 잃어버리는 땅이에요. 또 라헬은 아들이 이방에 팔려갔죠. 요셉이 죽었다는 소리를, 죽었, 죽었다는 것과 연결이 되죠. 그죠? 물론 그 보지는 못했지만. 그리고 아들을 낳고 죽죠. 비운의 여인. 그 라, 라헬이라고 하는 이름이 라마에서 등장하면서 아들을 잃어버린 땅으로 얘기되는 것이 라마예요. 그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마가복음 이렇게 하면서 뭐 성경 가지고 하는 게 한 절, 한 절을 가지고 설명한다는 게 거의 불가능한 얘기예요. 이런 얘기 안 하면은 그냥, 근데 아니 얘기할 수가 없어서 합니다. 그 라마는 뭐냐? 하나님에게 왕을, 하나님이 아닌 왕을 요구했던 땅. 그 왕을 요구했는데 그 왕에 의한 통치의 결과가 뭐예요? 왕국의 분열. 그리고 인간이 왕으로 다스린 것은 어떻게 된 거냐요? 북왕국도 망하고 남유다도 망했던 그 결과에 이스라엘의 왕을 요구했던 요청이 참담하게 실패했음을 증언하는 땅. 그게 라마예요.
라마. 여기에 이거를 지금 딱 집어넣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위에 죄, 죄패 명에 뭐라고 돼 있어요? 유대인의 왕. 너희들이 요구했던 왕의 결말은 무엇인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그 아들들을 다 잃어버리는 왕국의 멸망. 그거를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너희들이 요구한 왕의 결말은 뭐냐? 십자가에서 죽음이다. 이거를 딱 보여주는 장치가 아리마대예요. 그런데 이 라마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그죠? 아까 라마에서 누가 온다 그랬어요? 라헬이 온다 그랬죠? 예. 참 힘드네. 이걸 제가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잘 들, 잘 들으시면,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못하면 내일 뭐 이어서 하면 되니까. 라헬, 라헬이라 그랬잖아요. 라헬이 누군 줄 알죠? 누구의 엄마예요? 요셉의 엄마죠? 여기 보세요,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누구라 그래요? 요셉이라 그러죠. 자꾸 요셉을 상기시키려고 그러죠. 그죠? 근데, 근데 원래 요세의 어머니, 십오 장에 한 번도 요세의 어머니가 나왔고, 그리고 십육 장 그 어디에도 요세의 어머니는 사라져요. 왜 요세의 어머니라 그랬을까요? 요세는요, 이런 것들을 해요. 이, 이, 이 사람들은. 축약형입니다. 뭐의 축약형? 요셉. 근데 앞에 요셉, 아리마대 사람 요셉 얘기했으니까 축약시키는 거예요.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럼 누가 생각나요? 요셉의 어머니가 누구예요? 라헬입니다. 라헬. 라헬을 지금 다시 소환시키는 거예요. 라헬이 왜 울었습니까? 자식을 잃었기 때문에. 유다의 자녀들, 자녀들이 라마에 모였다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그 유다의 어머니들을 상징하는 이름이 라헬이에요. 그 라헬이 자식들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라마에서 통곡하며 울었다. 근데 예레미야 삼십일 장, 라헬아, 네 눈에서 눈물을 멈추어라. 울, 울지 마라. 네 눈에서 눈물을 멈추어라. 네 자녀들이, 네 자녀들이 내 경내로 돌아올 것이다. 내 대적의 땅에서 그들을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다. 죽음으로 끌려갔는데 라헬이 받은 약속이 뭐냐면 내 자녀가 돌아올 것이다.
예수께서 라마라고 하는 것, 이스라엘에 요구했던 왕의 실체가 결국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것을 보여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죽으심 당한 왕이 분열되고 망했던 이스라엘의 왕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만 그 왕이, 그 하나님의 자녀가 어디로 돌아온다 이거예요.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부활하셔서 오시는 그리스도를 지금 여기다가 싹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고급지죠? 예? 제 해석이 고급진 게 아니라요, 마가가 그렇게 쓴 거예요. 이런 장치를. 그런데 여기에 요셉을, 왜 요셉을 자꾸 얘기할까요? 그거는요, 성경에 놓여있는 창세기부터 약속되어 있는 하나님의 굉장히 중요한 두 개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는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오는 유다에게 주신 약속과 또 하나는 요셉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유다, 유다는 어떤 복을 받았느냐? 사자 새끼와 같고 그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간다 그러면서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에게서 떠나지 않는데 언제까지 떠나지 않느냐? 실로가 오실 때까지. 실로가 올 때까지는 유다가 사자 새끼와 같이 웅크리고 그리고 규와 지팡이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실로가 뭘까요? 실로는 메시아예요. 메시아의 통치예요. 그러니까 이 유다가 받은 복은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의, 예수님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셉은 어떤 복을 받느냐? 실로가 받는 복을, 실로가 받는 복이 요셉에게 갑니다. 그래서 요셉은 어떤 복을 받냐면 하늘의 복과 아래로는 땅, 아래로는 샘의 깊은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을 받으리로다. 이제는 뭐냐면 예수님은 부활하시기 전까지, 그리스도로 오시기 전까지 사자 새끼와 같이 이 세상의 것들 속에서 통치하셨지만 그분이 죽으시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하늘의 복과 위의 복과 아래의 복을 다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을 갖고 있대요. 그럼 뭐예요? 이제는 생명을 잉태하고 생명을 품고 그 생명을 자라게 하고 양육시키고 완성시키는 복을 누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요셉이 가지고 있죠. 그 요셉을 통해서 드러나는 그 복을 주는 존재가 누구냐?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로 들어오실 때 요셉이 받았던 복, 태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생명을 양육하고 살려서 하나님의 자녀로 완성시키는 복의 성취가 누구에게 오느냐? 그리스도에게 오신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십오 장의 이 마지막까지 이 이야기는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분께서 그리스도께, 그리스도로 부활하여 우리에게 오시는 서막의 문을 연다 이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로 오시면 하늘의 복을 받는 자가 되고, 깊은 샘, 하나님의 깊은 샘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양육을 받아먹고 생명을 잉태하고 생명으로 잉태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완성되어 양육되어가는 그 은혜의 복 아래 거하게 되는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 누구냐? 부활하신 그리스도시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숨겨, 그냥 숨차게 간단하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뭐겠어요? 이제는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부활하셔 승천하신 그리스도가 이제는 어디로 와야 되는 거예요? 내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내 안으로 들어오게끔 하는 의도를 가지시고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일으켜내셨으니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내 안으로 오셔야 된다. 내 안으로. 내 안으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거하십니까? 예? 그러면 여기에서는 누구, 누구 얘기? 빌라도처럼 기이하고 이상하게 여기는 거죠. 놀라운 일이긴 한데, 그런 얘기가 놀랍고 참 대단한 일이긴 한데 그 이상의 의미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는 역사가 있어야 하늘의 복과 아래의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들어가는 권세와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손님이에요? 주인이에요? 네? 그리스도가 손님이에요? 주인이에요? 아니면 지나가는 나그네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지나가는 나그네로 소개해줘요? 손님으로 소개해줘요? 아니면 너의 보좌에 들어간 주인, 머리로 소개해주고 있어요? 주인 머리로 소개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성경이 소개하고 있는 그대로 내 안에 이루어져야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내 안에 주님으로 받아들인 자들에게 축복하시겠다고 하는 모든 성취는 다 어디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오셨을 때 이루어지는 거지, 그리스도가 손님으로 여겨지고 지나가는 자로 여겨지고 저기 저기 뭐 남들이 얘기하는 그리스도를 구경꾼으로 보여지는 사람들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들에겐 하늘의 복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딱 샘의 깊은 복, 젖먹이는 복, 태의 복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신 자들에게 그 복이 임하는 겁니다. 그 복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경을 믿고 교회를 다니고 성경을 믿는다면 성경에서 소개해주고 있는 그리스도로 만나야지, 그렇게 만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기독교의 이천 년의 역사, 그리고 그 이전부터 하나님이 수천 년 전부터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목표였고 목적이에요. 그 목표, 목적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께 내 안에 주인이 되실 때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모든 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는 권세를 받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 약속을 다 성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우리들이 이기적인 인간적 왕을 요구하는 그분으로 오셔서, 그 왕으로 오셔서 그 이기적인 요구의 결과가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러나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왕으로 죽으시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주인으로 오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섭리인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성경에서 소개하고 있는 대로 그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심으로 내 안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